하늘 너무 예쁘지 않아?
오늘 날씨 좋아. 이게 하늘도 예쁘고.
야호. 아, 진짜 많이 올라왔네, 사람들이. 시원하다고 그래도, 그치?
시원하니까.
아래 동네보다는 훨씬 시원하니까. 와보기를 그래도 또 잘했다.
드라이브 삼아 한 바퀴 도는 거야. 도로 신동으로 갈 수도 있어.
<laughs> 도로 신동으로 가?
도로 신동으로 갈 수도 있어. 오늘 점심 메뉴는
수육입니다.
수육입니다. 수육에다가 집에서 가져온 김치, 쌈무, 김밥, 그리고 고기는 무알콜 맥주 한 잔, 그리고 저는 좋아하는 막걸리 한 잔 이렇게 먹겠습니다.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하려고요.
자, 고기는 알아서 고기 거 따시고 내가 따줄까?
내가 이거 따라줄 테니까 오빠는 따줘.
고맙습니다.
시원한 게 한잔 하세요.
네. 여름에는 역시 계곡에 와가지고 물에 풍덩 빠야 돼.
그래.
자, 여기
맞아. 얼른 먹고서 또 들어가자.
물에 또 빠져야지. 자, 받으세요. 시원하게 또 물놀이 합시다.
레몬 향이 있어가지고 탄산수 같아. 탄산음료 같아.
좋다.
아, 좋다.
아, 조금 전에 이제 함백산이죠. 함백산 만항재를 넘어왔는데, 만항재 꼭대기 정말 너무 시원합니다. 엄청 시원해가지고 있고 싶었는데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그래서 이제 넘어오다가 여기 지금 여기는 이제 영월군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계곡 이름이 칠랑이 계곡이에요. 그래서 이제 칠랑이 계곡.
네? 뭐라고요? 신랑이?
오늘은 여기에서 이제 물놀이하고 또 1박 쉬고 그러고 갈 생각입니다. 조금 있다가 이제 밥 먹고 배 든든하게 채워놓고 물놀이하러 내려가서 계곡 소개 또 해드릴게요.
자, 이제 물놀이하러 이제 내려가 볼게요. 자, 여기 칠랑이 계곡은요, 여기 다리 양쪽으로 해가지고 오른쪽에도 계곡이 있고요. 그리고 이 왼쪽에 또 다리가 있습니다. 여기 다리 밑에 이제 그늘이 좋으니까 이쪽에서도 많이 이제 이렇게 텐트 치고 파라솔 피고 이제 쉬고 계시고요. 물 깊이는 깊지가 않아요. 단지 이제 물은 엄청 깨끗합니다. 그리고 저기는 이제 저 다리 위로는 주도로예요. 영월하고 저쪽 이제 함백산 쪽, 만항재 쪽으로 가는 그런 도로고요. 이쪽 도로는 옛날 구도로인데 차량 통행이 많지는 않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양쪽으로 해가지고 왼쪽에도 세워놓고 오른쪽에도 저희 산들도 이쪽에 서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주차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계곡 내려가는 쪽으로 가볼게요. 자, 이렇게 가면은요, 길이 이제 삼갈래 길이 나오는데, 저기 앞쪽에 보면은 이정표에 태백시 문곡 소도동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요쪽 왼쪽 요 까만 차 옆으로 해가지고 이제 내려갈 수 있고요. 여기가 삼갈래 길인데 요쪽에다 이렇게 주차를 다들 하고 계신데, 여기 오른쪽 요쪽 길은 군 사격장으로 가는 길이랍니다. 그래서 이쪽으로는 진입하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돌아서 이제 이쪽에서 계곡으로 내려가 볼게요. 내려가는 길이 여기는 흙으로 되어 있으니까 미끄럽지 않게끔 조심해서 내려가셔야 되고요. 이렇게 이제 다리 밑으로 해가지고 계곡으로 이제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물은 너무 차갑지 않고 그냥 시원합니다. 물에 그냥 뭐 들어와도 놀라지 않고 시원해가지고 놀기는 딱 좋습니다. 이게 온도가. 그래서 이쪽하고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물은 엄청 깨끗해요. 물은요. 그리고 물 수량도 이 정도면 적지 않아요.
아이.
<laughs> 안 가네.
아이.
<laughs> 앞뒤로 해야 되겠네, 앞뒤로. <clears throat>
여기도 낮아갖고 안 된다.
그러니까 앞뒤로 해야 된다고.
아, 여기는 깊은데 여기는 아, 이거 풀러야 되나?
거기 몇 메다만 가봐. <laughs> 간다, 간다. <laughs> 엉덩이 닿을 때까지.
여기 물고기 많네, 오빠. 이거 한번 하자.
어?
맞네, 여기. 한번 하자.
<clears throat> 물고기 많아?
응.
<laughs> 아, 이거 애들 타는 거 어린이 타도 재밌네.
재밌지.
<laughs> 안녕. 나는 간다.
잘 가. 어. 와, 재밌겠다. 나도 고래 타고 싶은데. 고래 살라고도 했어, 오빠. 아, 어떡해. 아. 뒤집어 볼까? 어? 뒤집어 볼까, 반대로? 뒤집어 볼까? 너무 재밌다.
즐겁게 잘 놀았어요. 아, 거기 안 닫았네? 우리는 여기 위쪽에서 잘 놀았는데 오늘. <laughs> 아무도 없어, 위로 올라온 사람들이.
또 시원하게 쉬었으니 또 복귀해야지 또.
빗방울이 그래도 가끔 한 방울씩 떨어지나 보니까 저녁에 제대로 오긴 올까봐.
비가 올 것 같아.
오늘은 3시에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게 다리 이름이 천평교네.
그러게, 천평교. 다리 밑에 약간씩 깊어, 그치? 그래서 괜찮아, 놀기가?
이게 태백하고 여기가 경계야, 이게 여기가.
4.9km 앞 상동 삼거리까지 직진입니다.
아이고. 3시간?
3시간.
3시간 가서.
여기가 와 칠랑이 계곡 장산 야영장이라고 돼 있잖아. 이게 야영장이야.
아, 여기 야영장에서 저기서 물놀이하고 여기 야영장으로 오는 분들이 있구나.
음.
동강 라양 라양 가는 길이야. 얼른 갑시다. 이제 아들 데리러 가야 돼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